선선한 10월의 어느 날, 오늘도 집 정리 도와주는 소연 리포터 만나봅니다.
여러분, 가을은 무슨 계절인지 알아요? 독서의 계절? 정리의 계절입니다. <laughs> 이제 겨울 되면 추워서 창문도 못 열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도 이분을 만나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집 정리는 나에게 맡겨라. 정리 전문가 진선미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자, 오늘의 의뢰인은 어떤 고민이 있어서 선생님을 또 부르셨을까요?
네. 오늘의 의뢰인은 두 아이를 키운다 보니 넘쳐나는 물건들로 인해 아이방, 거실 정리가 고민이라고 하십니다.
두 아이는 저희 집에도 있는데요. <laughs> 아이들 옷이라든지 장난감, 짐이 진짜 끝도 없이 늘어나거든요. 아마 아이들과 함께 지내는 가정에서 오늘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보실까요?
깔끔하고 아름다운 집을 위한 솔루션, 집 정리합시다. 오늘은 여러 잡동사니로 가득한 아이방을 정리하고 거실을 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봅니다. 우리 집에도 꼭 필요한 정리 요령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의 의뢰인을 소개합니다. 이제 집 정리는 걱정 마세요.
네.
아이고, 들어오면서 장난감이 밟히기 시작했어요.
네.
맞아요. 장난감이 많다 보니까.
네.
근데 뭐 아이들이 있는 집 치고는 그렇게 장난감 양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다만 거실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의 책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엄마의 고민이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어떠세요?
일단은 저는 거실은 이렇게 가족들 공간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애기들 장난감이 너저분하게 이렇게 있는 게 저의 고민입니다.
맞죠. 퇴근하고 오시면 소파에 잠깐 쉬고 싶겠지만 이렇게 쌓여있는 책이나 장난감을 보면 쉬는 것보다는 먼저 치워야 되겠다고 생각 드시고 힘드시죠. <laughs> 제가 오늘 그 해결 방안을 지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 가족에겐 충분한 거실이지만 군데군데 자리한 아이들의 물건으로 인해 거실과 아이방의 경계가 없어진 상황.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어린이방. 아유, 이런 알록달록한 장난감들이랑 그다음에 책장이 좀 불규칙적으로 좀 꽂혀 있네요.
너무 귀엽죠? 여기 이 집에 있는 아이들이 3세, 6세의 자녀를 가지고 계신다더라고요. 근데 자녀 아이 키 높이에 좀 높은 책장인 것 같지 않으세요? 좀 높아 보이지 않으시는가요?
맞아요. 그러면 저런 데 꼭 뭘 올려놓게 되기도 하고.
그렇죠. 아이들이 스스로 꺼내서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책장을 눕혀서 이제 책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아이의 옷장이 있죠. 너무 깜찍하고 예쁜 아이 옷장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3세 <laughs> 그렇죠.
네. 잠깐! 아니, 이 포대기가 네.
맞죠. 지금 연령에 맞지 않는 이 포대기는 비움을 하시든지 이제 당근이나 아니면 이게 필요하신 분들한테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쁘게 잘 꾸며진 아이방이지만 조금은 어수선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런 곳은 작은 부분만 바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우리 거실에 있는 장난감들의 대이동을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아, 새로운 보금자리를 <laughs> 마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실에 쌓인 아이들 물건을 빼다 보니 어느새 한가득인데요. 와, 정말 많긴 많네요.
소연 씨, 거실이 어때 보이세요?
네.
엄청 넓어졌죠?
속이 시원합니다.
그쵸?
근데 말이죠. 우리가 <laughs> 이 많은 것들을 그래도 아이들이 클 때까지는 이고지고 살아야 된단 말이죠. 봐봐, 어머, 봐봐, 봐봐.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얘네를 다 넣으려면 일단 큰 거, 요거부터 정리를 좀 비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머니 요거 아이들 가지고 노나요?
아, 사용 안 하시는 거예요?
그죠? <laughs>
맞아요. 혹시 아이들 장난감도 시기가 있잖아요. 가지고 놀고 싶어 할 때가 있고 이제 관심에 벗어날 때가 많은데 관심이 벗어난 장난감들은 과감하게 분리를 해서 정리를 하시고요. 요거 정리를 할 때도 공룡은 공룡끼리, 자동차는 자동차끼리 정리를 해서 분류해서 넣어 놓으시면 아이들이 스스로 나중에 정리하기도 편리하게 되거든요.
만약 장난감을 당장 처분하기 힘들다면 아이들의 시야가 닿지 않는 곳에 잠시 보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가 또다시 흥미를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아이들의 키 높이와 맞지 않았던 책장을 가로로 눕혀주고 그 안에 다시 물건을 정리하는데요. 책은 장르별로 분류해 높이를 맞춰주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도 우선적으로 배치해줍니다.
아이들 방에 애들 간식 많이 먹잖아요. 음료 같은 거 많이 흘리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네, 맞죠.
수건, 휴지.
그럴 때 여기 빈 공간을 이용해서 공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건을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
책장에 거치할 수 있는 수납함을 사용해 빈 공간을 채우는 건데요. 이렇게 귀여운 수건도 좋고요. 아이들의 로션이나 연고 등을 보관해도 좋습니다. 옷을 정리할 때도 공간에 맞지 않는 물건부터 비워주는데요. 어떻게 달라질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제 공룡 친구들이 제자리를 찾았으면서 이렇게 아이들 눈높이에 하니까 확실히 좀 정리하기도 수월할 것 같고요. 저는 시야가 좀 더 확 트인 느낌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높이도 넓어 보이는 공간 활용을 했거든요, 지금.
이렇게 담아놨고,
여기 바구니도 따로 분류를 해서 각자의 자리를 만들어 놓고 나중에 라벨을 해서 붙여놓으면 아이들이 찾기 편하게 만들어 놓았거든요.
자동. 네. 자, 그리고 부피가 컸던 이런 타워형 장난감들 위쪽으로 올려서 아이들 필요할 때 꺼낼 수 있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옷장. 아, 10년 묵은 포대기들이 있었는데. <laughs> 아하.
오래된 포대기 아시죠? 이거는 이제 비워내고 나머지 이 공간을 살려서 새로 수납으로 해서 아이들 바지나 사이즈가 작은 바지나 한 벌짜리 내복 같은 거를 수납을 해놓았습니다.
책장을 눕히고 장난감을 비우고 나니 좀 더 깔끔해지고 실용적으로 변한 아이방. 이 옷 저 옷 뒤섞여 있던 공주님의 옷도 분류별로 정리해 이제는 훨씬 더 찾기 쉬워졌는데요. 이렇게 아이방을 정리해줌으로써 거실도 본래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복잡하던 책장엔 아이들의 상장과 액자를 두고 따뜻한 가족의 느낌을 더했는데요. 이젠 깔끔해진 집에서 더 행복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집 정리를 마쳤는데 어떠십니까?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
특히 어느 구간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laughs> 이쪽에 애기 장난감이랑 여기 책장.
네.
너무너무 속이 시원해요.
진짜 거실을 다시 찾은 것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관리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한번 알려주세요.
각자의 자리가 있거든요. 아이들에게도 이 규칙을 알려주시면 이대로 꾸준히 잘 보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모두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우리 집을 위해서 오늘도 집 정리합시다. 미션 success!